과학아 놀자에서 느끼신 점 있으신가요?
내년에도 이 프로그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과학아 놀자 부스를 맡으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네, 저는 올해 처음으로 과학과 놀자 부스를 맡게 됐는데 저희 반에서는 자석자동차 부스를 맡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반 학생들이랑 함께 칠판도 꾸미고 4학년부터 6학년 학생들이 다양하게 저희 반에 와서 자석 자동차의 원리를 알고 그리고 같이 경기를 해본 후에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뿌듯했습니다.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반 학생들이 제가 혼자서 많이 하는 걸 힘들어해서 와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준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과학아 놀자에서 가장 재밌으셨던 부스가 무엇인가요?
저는 저희 반 쌤이 맡았던 자석 자동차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많이 도와주고 뜻깊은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
친구와 놀자 진행을 맡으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네, 선생님은 파이프로 공 나르기 게임을 진행을 했었는데, 네, 처음에는 이제 서로 다른 학년 학반의 친구들이 모여서 한 팀이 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협동이 잘 될까 걱정도 하고 혹시나 싸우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됐는데 막상 하는 걸 보니까 단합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선생님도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
친구와 놀자 소감은 무엇인가요?
재밌었습니다.